안녕하세요. 오십오 초입니다. 레노버 z585 노트북 씨피유는 a 팔 사오공공엠 인세대까지 같은 공정이라 호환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해외 직구로 a ten 오칠오공엠을 주문했습니다. 국내에 중고로 가끔씩 올라오는데요. 오에서 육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노트북은 분해, 조립이 어려운데요. 유튜브에서 자신의 노트북 기종을 검색해서 영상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교체 가능한 노트북 씨피유는 알아보고 하셔야 합니다. 얕은 노트북은 메인보드에 붙어있어 교체가 불가능한 모델도 있어요. 박살이 났네요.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한쪽이 너덜너덜해졌어요. 노트북은 분해할 때 부서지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윈도우 텐 드라이버에서 듀얼그래픽 적용이 안되기 때문에 에이엠디 베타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